자, 학생 세 분의 성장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어떨까요? 나는 다문화 자녀 2세다. 뭐 이런 생각을 의식하면서 자라셨을까요? 어떤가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다문화 가정 2세라는 거를 생각해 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어렸을 때는 다문화 가정 2세라는 게 조금 부정적으로 느껴졌다면 지금 성인이 되고 난 지금은 약간 좀 긍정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다문화 가정이라는 게 조금은 남들과는 다르니까 조금 부끄러웠던 기억이 있었는데 이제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나서부터는 오히려 약간 그거를 발판으로 삼아서 나는 조금 다른 사람들이랑 다르게 특별한 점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면이 있어서 다문화 가정 2세가 저한테는 오히려 약간 인생의 동반자 같은 타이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밝은 표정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어서 저도 되게 흐뭇한데요. 네, 우리 중현 학생은 어땠나요?
네, 저도 어렸을 때부터 다문화 자녀 2세라는 의식을 가지면서 그 자부심을 갖고 다른 애들과 친하게 지낼 때도 저가 이제 다문화 가정이라는 것을 먼저 밝히면서 자랑을 하고 다녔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그런 의식이 많이 희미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다문화 가정을 이제 집중하기보다는 이제 사회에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이제 다른 문화가 아닌 여기 한국 문화에 어떻게 더 수용이 잘 돼야 하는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크면서 그런 의식이 점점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영화 학생은요?
저는 저희 어머니께서 일본 분이신데 좀 일본에 갈 수 있고 또 가면은 집이 있으니까 외갓집이 있으니까 거기서 좀 갈 곳이 있다는 것부터 좀 너무 감사했고 또 일본어를 잘 못하지만 나중에 뭔가 배울 수 있고 잘하게 될 거라는 확신도 조금 있고 <laughs> 그래가지고 좀 다문화라는 게 저에겐 좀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학생들은 이제 자신의 정체성을 이미 좀 잘 확립한 상태에서 성장을 한 것 같은데요. 강 의원님 보시기에는 이 일반적인 다문화 자녀들의 경우는 어떤가요?
지금 이제 앞에 나와 있는 학생들처럼 건강하게 이제 성장하는 자녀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많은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의 연구에 의하면 이제 집단 괴롭힘에 의해서 다문화 가정의 청소년들이 어떤 정서적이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는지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네.
한 70% 정도가 집단 괴롭힘을 받았을 때 도움을 요청할 어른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도움을 이제 받을 어른이 있다고 응답한 경우보다 신체적이거나 삶의 만족도가 낮았고요. 반면에 우울감이나 사회적 위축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이제 가정이나 학교 또 지역사회의 많은 기관들이 연계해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정 선생님은 이제 학교 현장에 계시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이 다문화 자녀들이 처음으로 하는 그 사회생활이랄까요? 그게 학교 입학이 될 수 있는데요. 처음에 학교에 들어가면 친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먼저 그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 언어적인 부분하고 정서적인 부분인데, 먼저 이제 한국어 의사소통이 전혀 안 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 생활하는데 어려움을 이제 가질 수가 있어요.
음,
근데 혹시나 이제 집에서 한국어로, 생활 한국어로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되어가지고 학교에 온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되지 않는 걸 종종 볼 수가 있는데, 이 앞에 있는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 가정에서 생활 한국어에 어느 정도 노출이 되어서 학교에서 잘 적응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제 말이 혹시 맞나요?
음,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그 언어적인 부분 말고 또 이제 정서적인 부분을 생각해 보면, 이제 가서 보면 나와 다른 그 외적인 모습이나 그리고 이제 문화적인 차이에서 오는 심리적인 불안감, 그런 것들이 이제 불안한 마음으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학교 생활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음.